찬송가 338장 보겠습니다. 338장 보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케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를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입니다. 구약성경 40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0절에서 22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은 자신의 머리를 믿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습니다. 택함을 받았다는 말은 하나님께 사랑을 입었다는 말입니다. 야곱은 이미 엄마 뱃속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그의 믿음이 자라고 변화되고 성화되어지는 과정이 창세기 25장부터 50장 사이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하도 고집이 세고 성화가 안 되니까 야곱에 관한 이야기가 창세기에서 절반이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이나 아버지 이삭과는 달랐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은 믿음의 시험을 잘 통과하였습니다. 헌신의 시험과 신앙 인격의 시험을 잘 통과하였습니다. 굉장히 순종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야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닮지 않았습니다. 두뇌 회전이 빠르고 계산이 빠르고 욕심이 많았습니다. 순종적이지 않았습니다. 그 바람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 이삭이 아니라 어머니 리브가 쪽을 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믿지만 어떤 사람은 고생을 적게 하고 어떤 사람은 고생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순종의 차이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도우시고 그들의 삶에 복을 주십니다. 그렇지만 야곱과 같이 자기 머리와 계산이 빠른 사람은 순종적이질 않습니다. 순종이 잘 되질 않습니다. 순종이 잘 되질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고생을 시키셨습니다. 고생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자기의 머리를 의지해서 불신앙적으로 살게 될 것이니까 고생을 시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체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그런 사람을 축복하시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축복하시면 더 기고만장해지고 더 교만해질 텐데 그런 사람을 어떻게 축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머리가 좋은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신앙생활도 자기 머리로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안 듣고 자꾸만 자기 머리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마리아처럼 예수님 발치 앞에 앉아서 진드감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머리가 좋은 사람은 그게 안 됩니다. 진드감치 말씀을 듣질 못하고 마르다처럼 자꾸만 뭘 하려고 합니다. 항상 부산하고 분주합니다. 그렇게 자기 머리로만 하려다 보니까 칭찬을 받질 못합니다. 사람은 말로 해서 말귀를 못 알아먹을 때가 있습니다. 수백 번, 수천 번 설교를 들어도 말귀를 못 알아먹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너무 똑똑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너무 잘나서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은 야곱처럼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고생을 허락하실까요? 고생을 해야 낮아지거든요. 고생을 해야 겸손해지거든요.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거든요. 그래서 고생하더라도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것이 축복입니다. 그것이 바로 야곱의 스토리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사람 앞에서는 지혜로워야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 안에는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바보가 되어야 되는데 너무 똑똑해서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목사를 가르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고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많이 배웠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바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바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신앙적으로 바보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처럼 순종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야곱이 고집까지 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기 제일 어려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머리도 좋은데 고집까지 센 사람입니다. 머리도 좋고 고집 센 사람을 누가 말릴 수가 있겠습니까? 뒤집어 말하면 그런 사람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 신앙생활하기가 가장 어려운 케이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었지, 안 그러면 정말 자기의 어떤 실력이나 인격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내가 바꿔보겠다고요? 내가 먼저 지쳐서 쓰러지게 될 겁니다. 내가 먼저 열불이 나서 거품 물고 쓰러지게 될 겁니다. 그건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죠. 계속 기도해주고 기다려주고 사랑해주고 용서해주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내 할 도리를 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꾸만 그 사람 어떠니 저떠니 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도리를 다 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할 도리를 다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알아서 바꿔줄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꾸만 내가 그 사람을 바꿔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고집이 센 사람입니다. 고집 센 사람도 문제이지만 그 고집 센 사람을 바꿔보려고 하는 사람도 문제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놈이 그놈이에요. 고생하기 싫으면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말씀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서는 바보가 되십시오. 말씀 앞에서는 침묵하며 절대 순종하십시오. 말씀이 하나님의 지혜인데 하나님보다 똑똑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야 할 때 고생을 덜하게 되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와 합작으로 머리를 써서 형 에서가 받아야 될 복을 가로채 버렸습니다. 이 집은 어머니가 문제였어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텐데 그걸 믿지 못하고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먼저 꾀를 낸 겁니다. 그러다가 일이 더 꼬여버렸습니다.
야곱이 기어이 머리를 써서 장자의 복을 빼앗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장자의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때가 되면 그 복을 어떻게 해서라도 받게 해주실 텐데 그걸 참지 못했습니다. 그때부터 야곱에게 무슨 길이 열렸습니까? 고생길이 환히 열렸습니다. 형이 자기의 복을 가로챈 동생을 가만둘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고생길이 환히 열리게 되었습니다. 자기 머리 썼다가 꾀를 썼다가 고생길이 더 환히 열리게 되었습니다. 형이 야곱을 죽이려고 하니까 동생 야곱이 도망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도망쳐서 정처 없이 여기저기 다니다가 너무 피곤해서 골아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곳이 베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밤중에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언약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13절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의아한 것은 도망다니는 중에, 고생하는 중에 언약을 맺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삭은 믿음의 시험, 인격의 시험을 통과한 후에 언약을 주셨다면 야곱은 아직 합격하지도 못했는데 미리 언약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그 이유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13절에 보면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너와 언약을 맺은 이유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너의 아버지 이삭 때문이라는 겁니다. 너는 잘한 게 없지만, 너는 부족하지만 너의 할아버지와 아버지 때문에 너와 언약을 맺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신앙이 중요하다는 겁니까? 할아버지 할머니의 신앙, 또 부모님의 신앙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잡지 말고 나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부모가 신앙생활에 본이 될 때 자녀도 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부모님들은 애를 잡지 말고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애를 쥐잡듯이 잡는다는 말은 부모의 신앙 인격이 아직 덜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내가 이 집에서 태어나려고 한 게 아니고 태어나 보니까 내가 신앙의 가문에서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죠.
야곱과 맺으신 언약의 내용을 보면 어떠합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맺은 언약과 동일합니다. 표현만 다를 뿐이지 내용은 동일합니다. 내가 너에게 땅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네 자손이 번성하게 될 것이다. 내용은 동일합니다. 다만 추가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야곱의 상황에 맞게 추가된 것입니다. 네가 지금은 도망자 신세이지만 나중에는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너에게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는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언약의 물줄기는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각자마다 삶의 처지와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게 언약을 맺어주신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내 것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머리를 믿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야곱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자 세 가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16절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라는 생각의 변화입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을 몰랐다는 겁니다. 머리로는 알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몰랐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경험하고 나서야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감정의 변화입니다. 17절의 말씀대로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라는 감정의 변화입니다. 이전까지는 자기를 죽이려는 형을 두려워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자기 잘난 맛에 교만하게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더욱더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셋째는 행동의 변화입니다. 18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베델이라고 부릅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일찍 일어나서 아침부터 일찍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행동의 변화이죠. 또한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서원을 합니다. 너 그렇게 서원해. 하나님과 약속이 하지 않았는데 스스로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안전하게 나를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면 하나님께 반드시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 행동의 변화이죠. 여전히 조건부적인 신앙이 남아있습니다. 그건 여전히 흠이죠. 그렇지만 그 성화의 단계로 볼 때 이 정도 됐다는 것도 참 대단한 일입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신도 없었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자꾸만 내 머리를 굴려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경험한 후로는, 하나님을 만난 후로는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의 스텝이 꼬이고 망가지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고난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꾸만 내 머리로 하고 내 고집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하니까 기다리지 못하고 자꾸만 내 머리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더 연단을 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더 고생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잘못된 이 신앙생활과 습관, 태도를 바꾸시기 위해서는 이 고생의 쓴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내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계산하고 따지고 판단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내 인생이 제대로 돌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모쪼록 모두가 설교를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두려운 마음으로 받으시고 절대 순종하심으로 야곱처럼 죽도록 고생하는 인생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복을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 사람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보여주었습니까? 예수님을 보여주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었습니까? 아니면 나의 추악하고 어리석고 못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주님, 우리는 온전하지 않기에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사오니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살지 못한 우리의 어리석은 삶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과 입술과 눈과 귀와 삶과 행위로 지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설리신 예수님의 보혈을 이 시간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머리 위에 부어주셔서 예수님 보혈이 우리의 하나님 영혼과 육체 가운데 충만히 흐르게 하시고 깨끗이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야곱처럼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야곱처럼 자기 잘난 맛에 살지 않게 해주시고 자기 똑똑한 맛에 살지 않게 해주시고 사람 앞에서는 지혜롭되 하나님 앞에서는 철저히 바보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 앞에는 철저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제목 가지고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